크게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합니다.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야말로 결혼하는 것보다도 더 감동이고, 아멘. 내가 죽다가 살아나도 그거보다도 더 큰 감동이고, 로또에 당첨이 된 것보다도 더 감동이 돼야 돼. 아멘. 예배를 알면은 그래요. 모르니까 감동이 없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추악한 죄인들이, 피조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무엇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예요. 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다. 어떻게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더러운 죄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드러내야 돼. 할렐루야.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을 알겠다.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나는 알 수가 있겠다. 그런 모습들이 보여져야 되는데, 우리 인간들은 썩은 냄새만 나고 썩고 부패한 것들, 부정부패, 부조리, 서로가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을 부리고 그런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까? 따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다. 그래서 예배는 예수님만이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고요. 예수님은 조금이라도 더러운 것이 없으신 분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왜 어찌하여서 흠도 없고 점도 없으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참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오셨을 때는 하나님으로 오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아버지로 보내심을 받으신 분이에요. 아멘. 자의로 스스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보내심을 따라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보내심을 받았다. 자기 스스로 오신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려고. 할렐루야. 모든 것들이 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려고 오셨어요. 아버지를 기쁘시게. 따라합시다. 아버지의 이름을 갖고 오셨다. 엄청난 이것은 말씀이에요. 자기의 이름을 갖고 오시지 않고 아버지의 이름을 갖고 오셨다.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해서 아버지의 이름을 갖고 오셨다. 아버지를 드러내고 아버지를 증거하며 아버지를 기쁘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이 이 땅에서 내려오실 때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태로까지 낮아지셨다. 낮아지셨어요. 자신을 비워버렸어요. 자신의 뜻이 없어요. 내가 너에게 이르는 교훈은 내 교훈이 아니라 아버지의 교훈이다. 할렐루야. 오직 처음부터 끝까지 아버지만을 드러내시고 아버지만을 나타내시고 아버지만을 자랑하시고 아버지만을 그분은 증거하신 분이에요. 아멘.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게 예배예요. 그 빌립보서 2장에 보면은 자신을 비워버렸다. 이 땅에 오실 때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셨다. 이 땅에 오실 때 그는 종의 형태로까지 낮아지셨다. 따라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신데도 하나님은 영원히 죽으실 수 없는 분입니다. 뭐 때문에? 아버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뭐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근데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서 예수님은 이루시려고 성육신에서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성육신에서 오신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하셨는데 과연 그 아버지의 뜻이 어떤 것인가? 어떤 것을 이루시려고 성육신 하셨을까요? 그는 이 땅에 오실 때 하는 모든 것들이 성경을 이루시려고 오셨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너희가 영성을 얻으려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는 곧 내게 대해서 증거한 것이라. 할렐루야. 성경대로 오셨습니다. 고난도 성경대로 받으셨습니다. 자기 자의로가 아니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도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오늘 요한복음 17장의 이 말씀은요, 본문의 이 말씀은 오늘 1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예배예요. 아멘. 크게 해보겠습니다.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다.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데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아들이 영화로워야 된단 말이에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면서 겟세마네 기도 동산에 올라가시기 전에 지금 기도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실질적으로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겟세마네 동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요한복음에는 지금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시기 전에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요. 할렐루야. 이 엄청난 지금 이 현장 앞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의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나를 영화롭게 해달라. 그 예수님이 영화로우셔야지만이 아버지께 영화로운 예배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근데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제자들이 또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야 돼요.
혼자서는 영광을 받을 수가 없어요. 누가 영광을 돌리는 자가 있어야지 영광을 받죠. 내가 아무리 좋은 것, 귀한 것, 값진 것을 가지고 있어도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면 그것이 귀한 것이 될 수 없고 값진 것이 될 수 없어요. 누군가가 칭송을 해줘야 되고 칭찬을 해줘야 되고 인정을 해줘야 되고 누군가는 알아줘야 된단 말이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영화로우심을 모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예배 중보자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아멘. 이 영화롭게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나도 영화롭게 하소서. 바로 예수님 혼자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오셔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양육하시고 그들과 함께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기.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제서야 예수님이 경배를 받으실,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인 것을 고백을 했어요. 할렐루야. 참으로 뒤늦게나마 철이 든 것이죠. 예수님을 부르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오직 하나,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렐루야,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 그런데 인간들은 그것을 모르고 내 뜻만을, 예수님은 한 번도 자신의 뜻을 드러내신 적이 없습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나는 내 뜻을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왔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얼마나 어리석어서 아버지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내 뜻을 이루려고 내 뜻을 이루려는 고집으로 완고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나를 비워야 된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따르겠는데 너희 자신을 먼저 부인해라. 예수만 보여야 돼. 예수 것이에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보는 너는 내 것이다. 야곱아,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하시니라. 지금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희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도 아버지 것을 내게 주셨나이다. 저들을 내게 맡겨주셨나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3년을 육체로 계시면서 3년 반 동안 공생애 동안에 하신 일이 바로 이 12 제자를 예배자로 만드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그렇게 큰 뜻이란 말이에요. 오늘 아버지의 뜻을 이제 이룰 때가 되었나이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밀 다스릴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나이다. 할렐루야. 4절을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4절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5절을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뿐만 아니라 6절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할렐루야. 이제 내가 할 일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영화로워져야 된다. 저들 아버지께서 내게 맡겨준 제자들을, 저들을 통해서 내가 영화롭게 돼. 할렐루야. 또한 저들도 영화롭게 되기를 예수님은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예요. 예배자를 만드시고 양육하시고 예배자로 이끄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셨고 고난을 받으셨고 죄인된 우리들을 대신해서 피 흘리셔서 그 죄가 있으면 예배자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죄를 덮어버리시고 죄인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으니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를 새롭게 예배자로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무엇으로요? 예배자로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모르니까 예수님 믿고 구원 받은 것으로 끝나. 예배자로 사는 것이 아니야. 예배자가 목적이 아니야. 욕심 부릴 거 다 욕심 부리고 미워할 거 다 미워하고 땅에 있는 것을 쫓아서 허망한 인생을 살다가 한 번도 예배를 드린 적이 없고 한 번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적이 없고, 우리가 구원받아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오늘 본문 5절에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영화는요, 이 땅의 인간들의 피조물, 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 썩어질 것으로 받은 영화가 아니에요. 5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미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시며 영화로우신 분이에요. 그 영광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종의 형태로까지 낮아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시기 위해서 예배자로, 예배 중보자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죄인된 우리 인간들을 예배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그 원래 있던 영화를 버리시고 이 낮은 곳까지 내려오셔서 오직 하신 일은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따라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자신을 내어 버리셨다. 비워버리셨다. 낮아지셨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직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그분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저들을 이제는 저들도 영화롭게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다 이루셨다. 우리 죄인된 우리들을 예배자로 부르시고 양육하셔서 예배의 중보자가 되신 것이에요. 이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할렐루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래서 십자가로 구원을 받았다. 이제부터는 자신을 위해서 사는 자가 하나도 없다. 자신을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예수님을 위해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하려 합니다. 할렐루야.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먹어도 주를 위해서, 잠을 자도 주를 위해서, 깨어있어도 주를 위해서, 호흡을 할지라도 주님을 위해서, 길을 갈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공부를 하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찬송을 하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한 그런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예배자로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주님은 철저하게 자신을 비워버렸어요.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으셨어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겠습니다. 나도 영광을 받기 위해서, 나도 영광스러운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 주님을 위해, 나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다. 너희들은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니 너희는 내 것이다. 핏값으로 내가 너희를 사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를 위해서 먼저 본을 보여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산 것이 없지 않느냐. 이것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쳐 주시고 또한 그것도 부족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참 예수님 많이 예배자이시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존귀히 찬송과 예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나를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예배는 오직 예배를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나님을만을 섬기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에요. 인간을 위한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들은 여러분 염려하시지 말고, 할렐루야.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회의 문제, 코로나의 문제, 여러분들이 건강의 문제, 질병의 문제, 진로의 문제, 장래의 문제 하나도 걱정하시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다짐하고 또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